Good morning. 금요일 묵상 시간입니다. 그 묵상에 참여하신 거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름 성경학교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이 여름 학교, 성경학교가 잘 마무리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묵상의 시간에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잠깐 같이 기도합시다. 특별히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생명과 사랑이 되어주시고 구원의 능력이 되어주시는 주님, 우리 아이들에게 사랑과 생명과 구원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 한 아이라도 평생 동안 이, 성, 이, 주, 이 여름 성경학교를 잊지 못하고 주님의 은혜를 묵상하며 삶의 힘이 되게 되는 그런 여름 성경학교가 되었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주님께서 하시옵소서. 주님의 역사를 바라보며 우리 아이들을 주님께 맡기며 이미 주님의 아이들이라는 것을 인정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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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합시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세상 다 변하고 날 버린다 해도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나의 가는 길 다 주님께 있으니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아멘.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때로 나의 뜻과 다른 길이라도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바로 그것을 우리가 이 시간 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세상 헛된 것에 소망 두지 말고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늘의 것을 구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왔습니다. 하늘의 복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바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제가 올바르게 쪼개고 주님의 진리를 그 능력으로 선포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삼 장입니다. 로마서 삼 장은 로마서, 복음인 로마서의 가장 기초적인 내용입니다. 복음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로마서 이십일 절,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그 전 내용은 이미 모든 인류가 하나님 앞에서 타락했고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이 타락한 세상에서 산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데, 그리고 죄를 지음으로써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영원히 하나님 앞에 형벌을 받게, 받게 되었는데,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는 전혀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종교를 갖는다고 해도, 아무리 노력을 한다고 한다고 해도, 아무리 하나님을 부인한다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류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타락한 상태에 대한 대답을 하셨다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 대답이 무엇입니까? 모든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완전한 삶을 삶으로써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 주시고 그 삶을 십자가에 바쳐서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그 모든 죄를 다 씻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죄의 대가를 예수님께서 친히, 친히 내, 내어 놓아 주셨다는 그 복음, 여기에 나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공의로 따질 때 이미 나의 죄에 대한 형벌은 주님께서 감당하셨기 때문에 나에게 올 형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복음의 기초입니다. 그러면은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타락한 세상을 그대로 놔두어도, 그대로 놔두어도 괜찮을 텐데 타락하게 놔두고, 놔두고 하나님께서 형벌하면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나타날 텐데 왜 그렇게 놔두지 않고 하나님께서 심지어 독생자 아들을 보내심까지 하시면서 이 복음을, 이 구원을 실천하셨을까요? 그 정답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 내용을 보면은 이렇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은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구원의 목적, 왜 예수님을 보냈습니까? 과거에 지은 죄 때문에. 누구의 지은 죄? 다윗 때문에. <laughs> 어저께 보았던 다윗, 다윗의 간음죄, 다윗의 살인죄, 아브라함의 아내를 팔아먹으려고 했던 죄, 아담이 아내를 지키지 못했던 그 죄, 그 선악과를 먹은 그 죄, 하나님을 순종하지 못했던 그 죄, 인류 역사의 그 모든 죄, 그 죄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하시면은 어떻게 의롭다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어저께 다윗의 모습을 묵상했는데 다윗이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면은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 그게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거기에서 끝나면은 하나님은 그냥 물러 빠진 것이지. 그렇죠? 거기에서 끝난다면은. 그렇지만 다윗이 알 수 있던 것은 속죄가 있는 것이에요. 그 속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잖아요. 그 모든 양들이 죽었던 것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그림자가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의 양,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리심으로써 말미암아 다윗의 죄를, 다윗의 죄의 대가를 다 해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공의의 하나님께서 마땅히 내어 주셔야 할 그 형벌을 다윗에게 줄 것을 예수님께서 받으셨기 때문에 이제 공의로 따지면은 다윗을 저주할 수 없으신 것이에요. 공의로 따지면은 우리 죄인들을 저주하지 못하시는 것입니다. 왜? 예수를 믿는 이 죄덩어리들은 예수님께서 그 죄에 대한 형벌을 다 감당하셨거든요.
이게 목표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기 위하여, 하나님이 의로운 재판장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하여, 그리고 의로운 재판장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하여 우리와 같은 죄덩어리들을 의롭다 할 수 있기 위하여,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구원은 결국은 결국 십자가의 결국 목표는 우리의 구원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입은 우리, 예수님의 구원을 받은 우리, 하나님 앞에 공의를 받은 우리는 마음껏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마음껏 변화된 삶을 살아서 예수님의 모습을 선포하게 된 것입니다. 마음껏 여러분들의 삶을 산제사로 바치고 찬양으로 주님께 주님의 의로우심을 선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합시다. 이 찬양의 결심은 복음의 당연한 결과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에 내 주님 나를 맞아 주시리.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기쁨으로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우리 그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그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죽어도 좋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고, 그렇게 실천하는 삶을 주님께 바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만대에서 죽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의지하는 것 대해서 죽고, 이 세상의 모든 것 대해서 죽고 죽고 죽고, 결국 이 생명을 바칠 때도 주님을 위하여 죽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발걸음을 그렇게 따라가게 해 주시옵소서. 복음을 받은 자들로서 당연한 삶을 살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